여자의 사회생활과 호감의 구분은 참 애매한 것 같습니다. 내가 선을 잘 못 넘어서 그런가? 항상 애매하게 굴다가 애매하게 거절당하는 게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는 들이대기도 무섭죠. 어찌저찌 친하게는 지내지만요. 저도 예전 대학교를 다닐 때 제가 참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그 후배가 보인 가벼운 호의도 호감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호의인가 호감인가 싶은 여러분의 그 답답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누군가를 좋아하고 그 사람을 위해 행동을 하다 보면 돈, 시간, 에너지 셋 중 하나가 반드시 나온다고 합니다. 다만 이 말에는 호의와 호감을 구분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빠져있죠. 자, 우리 호의를 왜 보입니까? 상대방에게 친절을 베풀거나 배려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. 그럼 그건 왜 그러나요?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 심리학에서 말하는 상호 호혜성, 영어로는 reciprocal altruism이라는 게 발달되어 있습니다. 내가 호의를 베풀면 상대방도 언젠가는 나한테 호의를 돌려줄 가능성이 커진다고 하고 이게 호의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반대로 호감은 그럼 무엇인가요? 호감은요, 내가 호감을 표현하면 상대방도 나를 좋아해 주겠지라는 관점에서는 호의와 유사하게 상호 호혜성이 들어갑니다. 다만 호감은 한 가지가 더 들어가죠. 요즘은 살짝 저물어가는 이론이긴 한데 그럼에도 사람의 시스템은 두 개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시스템 일, 시스템 이. 그중 시스템 이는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입니다. 반면 시스템 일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자동적인 판단이죠. 호의라는 건요, 이 시스템 이에 의한 행동에 가까워요. 왜냐하면 딱히 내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도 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웃기 싫은데 웃어줘야 하고 제 부탁 들어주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들어줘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반면에 호감은 시스템 일에 의한 행동에 가까워요. 호감이라는 거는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으면 나타날 수가 없는데 이 좋아한다는 감정은 의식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호의와 호감의 극명한 차이 중 한 가지 요소는 바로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. 바로 이걸 기반으로 이게 호의인가 호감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여자의 감정 표현이 있는가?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내 감정 표현도 여자가 받아들이는가? 이 후자가 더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사람은 말과 행동이 같아야지만 그게 진짜이기 때문이에요. 이러한 일관성과 호감을 바라본 연구가 있는데 실험은 이랬습니다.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상대방한테 해줬을 때 그 결과는 당연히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증가했어요. 그런데 다음 실험에서는 똑같이 좋아한다라고 표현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말한 의도를 여러 가지로 구분해줬어요. 그 의도에는 너랑 협력하고 싶어서 좋아한다라고 표현한다던가, 너랑 경쟁을 할 건데 그 전에 미리 일단 내가 너를 좋아한다라고 표현한다던가, 아니면 뭐 그냥 애매한 의도라든가 되게 여러 가지 의도가 있었습니다. 재밌는 건 그중 의도가 너랑 협력하려고 일 때 가장 호감이 높아졌어요. 나머지는 오히려 호감이 낮아졌습니다. 이 논문에서 무슨 말을 하냐면요, 일관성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사람은요, 근본적으로 내가 호감을 느낄 때건 아니면 내가 호감을 표현할 때건 감정의 표현과 그것이 일치하는 행동이 나왔을 때만 그게 진짜 호감이라고 느낀다는 겁니다. 그 관점에서 볼게요. 여자가 남자한테 감정 표현을 막 해. 비단 그게 좋아한다는 표현이 아니어도 돼요. 다만 자기는 막 표현하면서 정작 남자가 자기 감정을 표현할 때 그걸 막 애매하게 받아주거나 피한다. 그럼 그 여자는 당신한테 호감이 있어서가 아니라 원래 그런 감정 표현 같은 거 잘하고 다니고 그런 가벼운 여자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아무한테나 가서 막 웃어주면서 막 자기에 대한 감정적인 이야기 많이 하고 그런 여자인 거예요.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여자가 내 감정 표현 받아주는 것도 호의적으로 받아주는 거 아닐까? 예의상 말이죠. 물론 호의적인 행동을 할 때에도 하하호호 웃으면서 감정을 표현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이게 호감이 아니라 호의일 때는 내 감정 표현을 상대방이 받아주느냐? 이건 다른 이야기입니다. 왜일까요? 여자도 내가 여기까지 이 남자의 감정 표현을 받아주게 되면은 이 남자한테 오해의 여지를 줄 수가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호감이 아니라 호의일 경우에는 내가 주도적으로 감정 표현 같은 걸 할 때 생각보다 빠르게 대화가 단절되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일 인칭 단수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하는가? 나 라고 하는 일 인칭의 표현 방식은 그 자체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말의 표현 방식이기 때문입니다. 호의와 다르게 호감은 감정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 감정 표현과 관련해서 왜 표정이나 몸짓 같은 감정 표현이 사람 간 신뢰와 협력에 중요한가, 이거를 논의한 연구가 있습니다. 거기서 이야기하기를 협력이라는 것은 서로 믿어야 가능한데 문제는 누가 믿을 만한 존재인지 사람은 모른다라는 거죠. 그런데 개 중에는 감정을 잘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그 자체로 속마음을 감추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더더욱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빠른 판단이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따라서 사람은요, 내가 감정 표현을 하는 것이 내 속마음을 감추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을 많이 신뢰하고 감정적으로 호감이 있는 경우에만 그럴 것이라는 부분도 추론할 수가 있죠. 그리고 그 중에 언어적으로 그런 감정 표현이 가장 많이 들어간 게 바로 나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최근에 온라인 dating 실험을 봤는데 남녀 간의 대화에서 서로 호감이 있을 때 그 메시지의 대화 속에서 일 인칭 단수 표현이 유의미하게 많았다고 하죠. 이거 아십니까? 연애 프로그램에서 서로 호감 있는 상대방끼리 단둘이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내가 그때 라든가 제가 사실은 이라고 하면서 일 인칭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원래 조금 자기중심적인 여자는 나에 대해서 표현을 많이 쓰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조금 더 정확하게 알려면 그 여자의 평소 말하는 모습을 관찰하고 나랑 대화할 때랑 비교를 해봐야 돼요.
그 사람이 평소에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할 때 일 인칭 표현을 많이 쓰는가, 그 빈도가 얼마나 되는가를 확인을 해보고 나랑 있을 때 조금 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 것 같다. 그럴수록 조금 더 호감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이건 약간 직감에 의존하는 건데 나한테 이렇게까지 한다고? 진짜 설마? 싶으면 호감일 가능성이 큽니다. 다르게 표현하자면 상대방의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사람의 직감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믿을만 하다는 겁니다. 아니, 말도 안 된다고 느껴지십니까? 애초에 그걸 몰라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고요? 아니죠. 그게 아니죠. 이미 여러분 머릿속에 어느 정도 판단은 되어 있습니다. 단지 여러분은 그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지지해주는 증거들이 듣고 싶은 것 뿐이에요. 저 사람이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한테 호감이 있는가, 이거를 얼마나 인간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지, 이거를 연구한 논문이 있습니다. 실험 진행자들은 참가자들한테 여러 국가의 speed dating 영상을 보여주면서 저 남자가 저 여자를 좋아할까요? 또는 저 여자가 저 남자를 좋아할까요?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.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딱 십 초만 보여줬다고 해요. 십 초. 그런데 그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에 대한 호감 판단이 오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 사이로 우연의 일치보다는 훨씬 명확하게 높았습니다. 국가에 상관이 없이 말이죠. 이게 뭘 뜻할까요? 사람은요, 굳이 말로 나 너 좋아한다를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저 아주 짧고 일순간의 단서만으로도 상대방의 호감을 판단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문화권을 가리지 않고 고작 십 초만 가지고 이 사람이 호감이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건 인간이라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표정, 억양, 몸짓 이런 걸 확인을 한다는 건데, 이거는 인간이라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이랑 게 섞인 표현이라고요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호의와 호감은 모두 상대한테 무언가를 베푼 행동처럼 보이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감정 유무에 있습니다. 호의라는 거는 사회적인 교환 논리에 의해서 상호 호혜성을 기대하며 시스템 투, 즉 이성적인 판단에 가깝고, 호감이라는 거는 본능적이고 자동적인 감정 반응, 즉 시스템 원을 기반으로 나옵니다. 그 관점에서 상대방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감정 표현의 일관성. 그 여자가 감정 표현을 하는지와 더불어서 내 감정 표현도 그 사람이 잘 받아주는지, 즉 행동까지 일치되는지 그걸 보는 겁니다. 두 번째, 일 인칭 표현 사용. 나, 내가, 나를 같은 자기 언급은 감정을 드러내는 말입니다. 상대가 나와 대화할 때 이런 표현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직감. 설마 나한테 이런 말까지? 라는 순간적인 느낌은 의외로 정확합니다. 짧은 단서만으로도 인간은 상대방의 호감을 잘 판단하기 때문이죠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여자가 여러분한테 어떤 마음이 있는지 그것에 대한 판단 기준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